자, 안녕하세요. 짤래입니다. 23일 오픈하고서 25일인 오늘 이틀 만에 주술사 99 달성했습니다. 경험치 2배라 정말 쉽기는 개뿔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진짜 빨리 크긴 하더라고요. 제가 99까지 추천 사냥터 가이드를 만들어 봤으니 구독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자, 1부터 6까지 초보자 사냥터에서 사냥하시면 됩니다. 도토리 최대한 모아주시고요. 토끼고기는 30개만 있으면 됩니다. 자, 6부터 17까지 지굴에서 사냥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이는 뚱뚱한 쥐는 경험치 별로 안 주니 건너뛰시고요. 보라 박쥐도 건너뛰시면 됩니다. 검은 박쥐는 한 방 나오면 그때 잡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17부터 20까지 뱅굴에서 사냥하시면 되는데 신수마법 다음 거 배워야 두 방 나옵니다. 려역주나 화영여주 이런 거요. 자, 다음으로 20부터 50까지 돼지굴에서 사냥해줍니다. 자, 무장 배우시고 오리에서 참사냥하시면 됩니다. 쫄일 때 최고의 돈벌이 장소인데 저는 40까지만 키우고 나왔어요. 이유는 나중에 돈벌이 기회가 많을 것 같아서 빨리 키우는 게 더 이득이라 생각했습니다. 자, 만약에 30레벨 넘어서 키우는 게 답답하고 난 돈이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여우굴 2층 3층에서 불여우 잡고 다음 성으로 이동, 또 불여우 잡고 다음 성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40레벨까지요. 자, 40부터 55까지 자우굴 가시면 됩니다. 자우가 많이 안 아파서 일찍 가셔도 돼요. 자, 고구려 자우굴 추천하는데 여긴 여우가 안 나와서 경험치 효율이 높습니다. 자, 55가 되시면 사슴굴에 가서 비철단도 빠르게 구하시고 빠지면 됩니다. 생각보다 잘 나와요. 자, 55부터 60까지 전갈굴이나 사마귀굴 가시면 됩니다. 저주 걸고 참사냥하세요. 중독도 꼭 거시고요. 자, 앞으로의 사냥터는 중독을 메인으로 쓰셔야 합니다. 중독이 엄청 세요. 60부터 99까지는 인형굴에서 사냥하시면 됩니다. 놀랍게도 60대 가는 인형굴이 효율이 미쳤습니다. 어디 가도 여기 사냥터 이기기 힘들어요. 최대한 몰아서 중독 참사냥을 해주면 됩니다. 진호박이랑 호박도 잘 나오니까 돈도 잘 벌리고요. 마법 배울 때 쓸 것 빼고 나머지는 다 장터 가서 파세요. 자, 템은 구리옷 입다가 은통옷으로 갈아입으시고 그 다음에 금통옷으로 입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반지는 보라색 반지 처음부터 사기엔 너무 비싸니까 하얀색 반지 여러 개 들고 다니면서 깨지면 끼고 깨지면 끼고 하세요. 나중에 돈 많이 버시면 보라색 반지 끼시고요. 그리고 99까지 인형굴에서 사냥하기 지루하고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른 사냥터들 효율 비교해 놨거든요. 그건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해주시면 빠르게 영상이 올라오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바이!